케이클린입니다. 오늘 영상툰 강의는 오픈툰즈라는 프로그램을 활용해서 어떻게 하면 그 오픈툰즈의 카메라 워크를 이용해서 간단한 애니메이션을 만들어 볼 건데요. 굉장히 간단하고 쉬워요. 그런데 만들어지는 영상 퀄리티가 굉장히 괜찮더라고요. 자동으로 그 중간중간에 예를 들어서 4초 동안에 그림을 5장을 넣는데 5장으로 그 그림을 이렇게 딱딱딱 끊어서 이렇게 표현해 주면은 재미가 없잖아요. 근데 이제 오픈툰즈란 프로그램을 이용하면은 키프레임을 중간중간 집어넣어주면 그 사이에 그림을 자동으로 만들어줘요. 그 효과를 한번 이용을 해볼게요. 먼저 지금 전체 요 씬 안에서 사람이 있고 배경이 있고 총이 있어요. 총을 난사시켜서 이 그 주인공을 맞추려고 그러는데 주인공이 총을 맞으면 안 되겠죠. 그 총알을 다 피하면서 뒤에 있는 배경과 가까워지는 효과. 근데 배경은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이동을 한다. 이런 그 여러가지 그 카메라 기능을 복합적으로 섞어주면은 굉장히 영상이 재밌어지겠죠. 먼저 그 주인공을 한번 이동시켜 볼게요. 주인공은 여기 column 4에다가 그려다 놨어요. 키프레임을 총 1초에 24프레임이니까 1초에 그림이 원래는 24장이 들어가줘야 되는 거예요. 근데 키프레임을 한 5개만 집어넣어 가지고 그림 하나만 그렸습니다. 키프레임 이동시켜 놓고 나머지 그림들을 99장 정도를 자동으로 만드는 효과 봅시다. 12프레임마다 키프레임을 넣어줄 거예요. 방법은 이렇게 열쇠 모양을 딱 눌러주면 그냥 키프레임 들어간 거예요. 12, 24에 또 열쇠를 넣었어요. 36에 또 키프레임을 집어넣어 줄 거예요. 그 다음 뭐예요? 그 다음 48이죠? 12 단위로 계속 넣고 있는 거예요. 60, 72, 84. 그 다음 96인데 그냥 100프레임까지 제가 설정을 해놨으니까 100에다가 그냥 넣을게요. 96 대신에 100으로 넣었어요. 그래 놓고 사람은, 자, 사람을 이동시켜줘요. 짝짝짝짝짝짝 이동시켜줘요. 이동은 어떻게 한다? 맨 위에 있는 요거 있죠. 요 동그라미에 제일 위에 동그라미 눌러주고 사람이 column 4에 들어가 있죠. column 4에다가 제가 그려놨어요. 그림 하나만 그려놨을 뿐이에요. 포지션을 첫 번째는 여기 있어요. 근데 12프레임에서는 한 중간 정도까지 이동을 했어. 24프레임에는 한 이 정도까지 이동을 했어. 그다음 36프레임에는 또 반대로 중간까지 돌아왔어. 그다음 48프레임은 딱 좋네요. 요까지 약간 이 좀 앞으로 당길까? 그 다음에 60프레임, 근데 순식간에 여기까지 왔어. 근데 좀 앞으로 좀 당겼어. 72프레임 다시 중간, 중간보다 약간 왼쪽, 84프레임, 72프레임에서는 한 이 정도 좀 더 역동적으로 요까지 움직여줬다 해주죠. 그다음 84프레임 요까지 또 이동을 해줬어. 왔다가 이제 마지막 100프레임에 그 처음 시작했던 지점에 좀 많이 가깝게 다시 이동을 해줬어. 자, 그럼 어떻게 되는지 볼까요? 1프레임이 원래 여기 있었죠. 중간중간 12프레임 가기까지 자동 그림을 그려준 거예요. 오픈툰즈에서. 키프레임 이동시킨 만큼 자동으로 다 그려준 거예요. 그러니까 이동을 한 거죠. 이동을 한 건데 다 그려준 것처럼 인식을 하는데, 자, 그럼 column 3 있는 요 배경 그림도 똑같은 원리로 제가 미리 다 설정을 해 놓은 거예요. 12프레임에는 요까지 이동해줬다. 24프레임 요까지 이동해줬다. 36프레임 요까지 이동해줬는데 중간 그림은 오픈툰즈가 자동으로 다 설정을 해주는 거예요. 하나하나 다 그릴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이제는. 자, 그리고 좀 주요해서 좀 제가 넣은 거는 84프레임은 끝까지 왔는데 그 마지막 건물까지 왔어요. 그 다음에 스케일로 column 3에서 스케일을 이렇게 딱 지정해 준 다음에 쫙 키워주면은 100프레임에서는 쫙 당겨준 거야. 건물을 당겨준 거야. 건물을 당겨주면 건물이 설사 사람 에게로 이렇게 딱 당겨져서 건물이 발이 달려서 이동하진 않았을 거 아니에요. 그 말은 뭐예요? 반대로 말하면 사람이 뒤로 백해서 건물로 가까이 간 듯한 상대적인 효과를 주는 거죠. 네, 그렇게 되는 거예요. 그럼 84에서 짜자자자자자자자 사람이 뒤로 백한다, 뒷걸음질 쳐서 백한다, 그런 느낌을 주는 거죠. 사실 뒤로 이동하진 않았지만 그냥 효과를 그렇게 주는 거예요. 그렇게 하면은 그림이 그 애니메이션의 영상이 좀 풍성해지겠죠. 자, 이제 마지막으로 총이 사람을 따라다니면서 맞추려고 막 따라다녀야 될 거예요. 따라다니면서 쏴야 될 거 아니에요. 근데 물론 이제 결국에는 한 발도 못 맞추겠지만 뭐 맞춰야 되는 거면 그렇게 그리세요. 그 다음에 12프레임까지는 어떻게 했어요? 아까 column 1에 그리고 총의 그림이 그려져 있죠. 뭘로 한다? 스케일이 아니라 포지션. 총의 포지션을 이동시킬 거야. 왜? 사람을 맞춰야 되니까. 사람을 따라가는, 총이 사람을 따라가는 거죠. 총 쏘는 사람이 주인공을 맞추기 위해서, 어우, 여기까지 이동했어. 그냥. 왜 이렇게 많이 이동했어? 총이 어디 갔냐? 총이 숨어버렸네. 아, 그건 이게 어떻게 된 거냐면은, 총보다 사람이 저 뒤쪽에 가 있으니까, 포토샵으로 치면 레이어가 총보다 더 뒤쪽에 가 있어서 그런 건데, 총을 반대로 위치를 이렇게 딱 당겨주면은 레이어의 위치가 바뀌는 거예요. 총이 사람보다는 더 앞에 있어야 되겠죠. 왜냐면 총 쏘는 사람이 더 뒤에 있으니까, 이런 식으로. 근데 나는 얘를 맞춰야 돼. 총 여기까지 이동해줘야 맞추겠죠. 포지션 이동해줬어요. 그다음 24프레임, 그다음 36프레임. 키 설정 안 해줬네. 키 설정 해주고, 키 설정 해주고, 아, 나 너 때려, 아, 너를 맞춰야 돼. 또 따라갔어. 48프레임 또 이동해줬어. 총이 사람보다 좀 늦어야 되겠죠. 못 맞추니까. 키프레임 또 집어넣어줬어. 원래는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근데 제가 좀 간단하게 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키프레임을 다 놓고 시작한 거예요. 또 키프레임 넣어줬어. 그 다음 72프레임 또 이동시켜줬어. 못 맞추겠죠 결국에는. 이렇게 이동해도 못 맞춰요. 짠. 주인공이 죽으면 그 만화는 끝이니까 억지로 막 따라간다. 따라가서 또 키프레임 넣어줬어요. 마지막 100프레임 저까지 이동했죠. 총은 또 요까지 겨냥은 하고 있겠죠. 자, 요까지 했는데 마지막 한 개가 빠졌어요. 총만 따라다니면 뭐해. 총 쏘는 느낌이 한 개도 안 나잖아. 그럼 어떻게 해야 된다? 총 쏘는 그림을 이렇게 팍 이렇게 불꽃이 튀는 장면을 중간중간 그려 넣어주면 되겠죠. 자, 이런 식으로 빵 쐈어. 빵. 그 다음에 한 몇 초 단위로 쏠까요? 총은 쐈는데 못 맞추고 계속 못 맞추는 그런 모습을 보여줘야 되겠죠. 대략 요것도 12프레임 조금 앞에서 총을 쏘는 걸로 해줄게요. 그러면은 12프레임에서 사람이 이동했는데 못 맞추는 그런 느낌이 계속 날 테니까 조금 다른 키프레임보다 조금 앞서서 총을 계속 쏴줄 거예요. 빵! 또 쐈어. 이런 식으로 만드는 거예요. 요 키프레임 좀 앞에 와서 또 빵 쐈어. 불꽃 빵 터지고 또 요 키프레임 조금 앞에 와서 또 빵 쐈어. 여러분이 보시는 영상툰들이 대략적으로 이런 과정을 통해서 만들어지는 거라고 보시면 돼요. 물론 이제 제가 굉장히 간단하게 묘사를 하고 있고, 물론 그 전문적인 애니메이션 스튜디오에서는 이거보다 훨씬 그 높은 품질로 영상을 제작을 하겠죠. 이게 또 빵 쐈어. 자, 다 돼갑니다. 영화나 애니메이션을 그린다는 건 이런 것들이 다 이런 허구를 좀 그려줘야죠. 현실하고 안 맞아야죠. 현실이면 어떻겠어요. 한 5발 쏠 그 사이에 다 맞고 죽었겠지만, 근데 그러면은 주인공은 현실에서 볼 수 없는 모습을 그려줘야 카타르시스가 느껴지는 거죠. 짠, 또 빵 쐈어요. 마지막 한 발 빵 쐈는데 결국 또 못 맞춰. 빵! 마지막은 좀 <laughs> 말도 안 되는 묘사. 만화니까 가능한 묘사. 빵! 이렇게 쐈어.
근데 결국 또 못 맞춰. 자, 요까지 그려놓은 거 중간중간 그림은 빵빵빵빵. 자, 렌더를 한번 걸어볼게요. 렌더를 걸면 어떤 식으로 나오는가. 그저 카메라 워크만 줬을 뿐인데 어떤 영상이 나오는지 한번 봅시다. 자, 한번 볼게요. 조금 확대시켜서 볼까요? 짠. 빵빵빵빵빵빵빵빵 쏘면서 사람을 맞추기 위해서 빵빵빵 쏘는데 한 발도 못 맞추는 모습. 빵빵빵빵빵빵빵빵빵 쏘는데 못 맞춰. 플레이. 뭔가 그림이 주인공이 역동적으로 피하는 모습이 아니죠. 자, 여기서 이제 제일 중요한 부분이 있어요. 사람이 사라지는 듯 빠르게 움직이면서 그 총알을 피하는 모습을 보여주기 위해서는 한 중간 정도, 아깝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중간중간 반 정도를 12프레임 사이에 6개 정도를 지워줘요. Delete. 지워줘요. 6개 정도 그냥 지워줘요. 아깝다 생각하지 마세요. 그림이 재미가 없잖아요. 애니메이션이 재미가 없으니까 오히려 지워줌으로써, 필요 없는 부분을 지워줌으로써 포장을 하는 거죠. 그냥 다 아깝다고 생각하지 마세요. 절대로. 어머나, 또 지웠어. 일본에서 액션씬 같은 거 보면은 요런 효과를 굉장히 많이 내요. 마지막 쏘고 마지막에 사람은 주인공이 이렇게 쫙 그냥 정면을 보면서 응시하고 있고, 총에서는 연기만 피어오르고, 이렇게 썼는데도 한 발도 못 맞추다니. 연기만 피어오른다. 마지막 배경. 자, 마지막 정지화면을 만들어준 거예요, 요거는. 자, 이 상태로 해서 한번 렌더 걸어볼게요. 어떤 차이가 있는지 한번 보세요. 자, 플레이. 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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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 쏘는데 사람이 막 순식간에 사라지면서 피하는 듯한 그런 느낌이 들죠. 마지막 정지화면 나오고. 예, 이런 효과를 주는 거예요. 자, 오늘 강의는 여기까지 마치겠습니다.